어느 한 동산에 강을 사이에 두고 동산을 아름답게 꾸리려는 토끼네 형제들과 동산이야 어떻게 되든지 먹고 잠만 자는 곰들이 살고 있었답니다. 어느 해 봄이었어요.
나무모를 집에 갔던 토끼네들이 돌아온다.
형, 나 추워.
너 막내 걸 덮었구나.
추워서 그래. 창문도 안 바르고.
넌 뭐래? 응? 왜 이리 떠드는 거야? 아직도 이른 봄인데 벌써부터 잠도 못 자게. 잠이나 자자.
보시구나. 저게 뭘까? 글쎄. 자, 어때? 앞날이 우리 동산이야. 야! 여보, 우리 막내도 있고 곰동산 막내도 있구나.
우리 동산이 이렇게 되나? 야, 곰동산 막내한테 알려줘야지. 자, 아싸, 자. 어? 막내 거마. 막내 거마, 막내 거마. 이 짱끄러기.
어? 막내 토끼야.
야, 그새 잘 있었니?
어.
우린 지금 동산을 굉장히 꾸릴 그림을 멋있게 그려놨어. 그림 속에 너도 있어.
이야, 그게 정말이야?
그렇지 않고 가보지 않을래? 응?
좋아, 가자.
<laughs>
야, 여기 우리 곰동산도 있구나. 나도 있고. 너 곰동산 막내로구나. 토끼야, 이제 우리 동산이 이렇게 되나요? 그럼 나무를 많이 심으면 이런 황금동산이 된단다. 우리가 모를 줄 테니 너희들도 심어. 야, 좋아요.
형, 나무 모를 준다고 심겠어요? 일하기 싫어서 잠만 자고 먹기만 하는데.
아니다. 곰동산에서도 꼭 나무를 심을 게다.
자, 모를 많이 떠서 곰동산에 가져가자.
야, 나도 같이 갈래. 같이 가자.
야, 이렇게 소란스럽게 굴어. 어? 저것들이 왜 여기로 오는 거야? 야! 너희들 정말 계속 떠들겠어? 그 큰 귀가 모두 먹었어?
너희들 주려고 나무 모를 가져왔어. 어서 심으렴.
뭐? 나무를 심어? 흔한 게 나무인데. 야, 우린 나무가 많아 안 심어도 돼. 그런 조그만 나무가 언제 크겠어? 쬐꼬만 나무 심는 걸 가지고 소란을 피우는 너희들을 생각해서 이 큰 나무를 주니까 깎아줬다가 심어라.
어쩌자고 그래?
자, 너희들도 한 대씩 뽑아주라. 그따위 작은 돌을 쌓아놓고 뭘 그래?
나무가 상한다. 던지지 마. 던지지 마요. 던지지 마요. 던지지 마. 던지지 마.
받으라.
야, 떨어진다. 아니, 이게 무슨 짓이냐?
너희들 우리 막내까지 끌어다 일을 시켰구나.
뭐? 일 시킨 게 아니야.
그럼 뭐야?
우리한테 나무 모를 실어줬어.
야, 우린 나무 심지 않아도 돼.
뭐, 너흰 열매를 안 먹니? 남을 이렇게 못쓰게 만들면 어쩌니?
열매를 먹든 안 먹든 너흰 상관 말라.
좋아, 얘들아 가자.
집이 없어 어쩌니? 미육쟁이 같은 거. 얘들아, 우리 토끼동산으로 이사가자. 여기서 더는 못 살겠어. 가자, 가자. 엄마, 우린 어디로 가나? 토끼동산으로 간다. 여긴 우리가 살 곳이 못 돼.
형, 새들이 모두 토끼동산으로 가.
차라리 잘 됐다. 잠도 못 자게 째잘거리더니.
야, 새들이 온다. 우리 집이다.
<laughs> 자, 집으로들 들어가.
고마워.
얘들아, 우리 나무를 더 많이 심어 꼭 황금동산으로 꾸리자.
산과 들이 푸르게 나무 심으면 온갖 새들 즐겁게 찾아온대요. 헐랑 헐랑 나비 춤추고 윗골 새도 노래한대요. 꽃동산 좋아. 알뜰살뜰 정성껏 나무 가꾸면 푸른 숲의 열매가 주렁준대요. 이산 저산 향기 풍기고 꿀향기가 넘쳐난대요. 꽃동산 좋아.
아이쿠야. 아이고, 아이고. 야, 이 토끼 동산에선 지독한 약물과 새들의 무서운 부리 때문에 더는 못 살겠다. 야, 빨리 뛰자. 야, 여긴 우리 세상이다.
한 알, 두 알, 채, 새파란 열매밖에 없구나. 어? 벌레? 요놈들.
야, 됐다. 실컷 먹자. 먹자, 먹자.
아직도 열매들이 익지 않았니?
채, 익지도 않았는데 벌레가 다 먹어.
그래도 먹다가 남은 게 있겠지 뭐.
형, 나 배고파.
나도 배고프다. 나처럼 가만히 누워서 조금만 참자. 이제 열매가 익으면 실컷 먹자꾸나.
채, 가만히 누워있으면 배 안 고프나?
야, 이거 배에서 쪼르륵 소리만 나는구나.
어? 자, 우리 동산 첫 열매로 만든 떡이요.
랄라 랄라랄랄라 랄라 랄라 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곰동산 막내가 좋아하는 떡이구나. 빨리 갖다 줘야지. 막내 고마.
누구야? 어? 야, 막내 떡이야.
다치박이 아프지 않니?
<laughs> 응, 인젠 일 없어.
우리 동산 첫 열매로 만든 떡이야. 맛있단다.
떡? 야, 떡. 어서 들어가자.
누가 왔니?
나 갈래. 우린 들러리에. 너도 어려.
그럼 잘까?
응.
형, 떡이야, 떡.
에?
어?
떡?
떡? 자, 큰형 거 3개, 둘째 형도 3개.
야.
자.
맛있구나.
잣기름까지 찰찰 발랐는데.
아, 둘째야, 너 달떡 먹어봤니?
달떡?
응, 달떡. 내 그걸로 달떡 만들어줄게.
응? 응.
너 밤에 둥근 달을 봤지?
응.
이렇게 둥근 달이 하루 이틀 지나가면 조금씩 작아진단 말이야. 요렇게, 응? 또 하루 이틀 지나가면 그때는 반달이 되고 만단 말이야.
응?
요렇게, 응?
<laughs> 맞았어. 달이 그렇게 생겼어, 그렇게.
또 보름이 지나가면 그때는 아예 없어지고 말거든.
형 엉터리야.
<laughs>
내 떡 달라.
막내야, 그런데 그 떡 어디서 났니?
응, 토끼동산 막내가 가져왔댔어.
뭐 토끼동산? 글쎄, 내 어쩐지 맛이 없다 했지.
여기 딸기랑 앵두랑 또 있어.
응?
이것 봐.
벌써 이렇게 익었단 말이야? 야,
토끼동산에선 첫 열매를 따놓고 들러리를 한대. 나도 그랬어.
뭐 들러리? 그러니 똑짝을 보니 그 들러리 하는 것이다. 우리에게 자랑하자는 거로구나. 야, 우리도 우리 동산 열매를 따서 실컷 먹어보자. 왜 해마다 열매가 점점 없어질까?
저기 있다.
다들 내려와. 언제 그렇게 따겠어?
어? 아니, 얘들아, 저거 봐. 아니, 저 애들이? 너희들은 나무는 심지는 못할 망정 왜 자꾸 못쓰게 만드니?
야! 왜 자꾸 우리 일에 참견이야?
먹자.
<laughs>
나무를 꺾고 다음엔 열매 안 먹겠니? 어?
야야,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돼. 난 이대로 간다.
어? 야, 우리도.
야!
야!
자,
내 빈바구니만 끌고 가니. 몰라도 돼.
어, 부럽지 않아? 너희들도 우리처럼 알아. 그게 뭐야, 째째하게.
너희들 그렇게 나무를 천대하다가 이제 어떤 봉변을 당하나 봐라.
뭐? 봉변? 우리가? 자, 토끼들이 부러워하게 실컷 먹어보자. <laughs> 봐라, 우린 나무를 안 심어도 된단 말이야. <laughs> 에이, 덥구나 이거.
형.
어서 와, 이걸 먹어라.
응? 형, 벌레 먹었어. 어?
시원한 게 좋구나.
좋구나.
막내야, 날 꼭 잡으라.
사태가 났다.
사태?
던져라! 꼬마, 밧줄을 잡으라! 나무를 마구 뽑더니 끝내 봉변을 당하누나.
얘들아, 모두 살았구나.
막내곰, 막내곰이 없어.
어? 막내가 어디 갔어? 너희들은 저만 살겠다고 모두 나와? 어? 아니, 아니구나. 야. 막내야, 내가 널 죽였구나.
야, 나 여기 있어.
어?
꼭 잡으라.
막내야.
형, 토끼동산에서 심은 저 나무 때문에 살았어.
토끼 동산은 끄떡없는데 우리 동산은 왜 저렇게 됐을까? 집도 다 날아나고.
그건 너희들이 나무를 심지 않고 마구 뽑아버렸기 때문이야.
어제는 우리 집을 날려보내더니 오늘은 자기 집을 날려보냈구나.
<laughs> 내가 막내 동생을 생각하는 것만큼 나무도 아끼고 사랑해야 돼.
맞았어. 우리도 너희들처럼 부지런히 나무를 심어 동산을 잘 꾸렸다면 이런 봉변을 당하지 않았을 거야. 이걸 우리한테 주렴. 우리도 꼭 이렇게 동산을 꾸릴 테야. 황금 동산으로 말이야.
산과 들이 푸르게 나무 심으면 온갖 새들 즐겁게 찾아온대요. 팔랑 팔랑 나비 춤추고 떼꼴 새도 노래한대요. 꽃동산 좋아. 이렇게 토끼동산과 곰동산에서는 그림처럼 동산을 아름답게 꾸리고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알뜰살뜰 정성껏 나무 가꾸면 푸른 숲의 열매가 주렁주렁해요. 이 산 저 산 향기 꿀향기가 넘치는데요. 꽃동산 좋아.